2025 안동국제탈춤페스티벌 일정 체크! 10월 3일 금요일 일정입니다.
탈춤공원 탈춤 공연장에서는 11시 하회 별신굿 탈놀이, 1시 말레이시아 B, 카자흐스탄, 스리랑카, 미국, 2시 반 동래 야류, 4시 슬로바키아, 태국, 볼리비아, 터키, 5시 반 말레이시아 A, 인도네시아, 라트비아, 인도, 7시 반 궁중연회 나들이, 마지막 9시 중국, 루마니아, 필리핀, 몽골 B의 공연이 진행됩니다. 탈춤공원 무대에서는 나리 어린이 합창단을 시작으로 안동 통사모의 공연이 진행되고요. 7시 탈놀이 경연대회 개인부도 진행됩니다. 탈춤공원 버스킹 무대에서는 탈춤 따라 배우기 외 다양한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앙선 1942 안동역 메인 무대에서는 3시 반부터 안동의 날 행사가 진행됩니다. 원도심 완니껴 무대에서는 5시 김경호 히든싱어 신우혁, 6시 장윤정의 도장 깨기 말도 말지, 8시 SBS 불타는 트롯맨 홍지호의 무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하회마을 만송정에서는 2시 하회 별신굿 탈놀이, 3시 반 예천 청단 노름도 진행됩니다.